주식 투자 심플하게 충분하게 STEPS.
네, 오늘도 연구원님과 함께 나머지 Q&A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피봇 만들기님이 주신 질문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빅테크 관련해서 설명을 해주셨었죠. value가 낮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빅테크가 코로나로 상대적 multiple을 받는 것까지는 이해가 되는데요. 주가는 미래를 반영한다고 볼 때 앞으로 주가가 코로나 이전보다 더 좋아진 환경이 가능하다는 전제가 돼야 하는데 지금보다 더 확장적 multiple을 받을 수 있다는 전제는 동의하기 힘든데요. 빅테크 상위 기업들이 더 확장적 모멘텀이 가능하다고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다들 자국 우선주의와 보호무역으로 가는 것 같은데 고견 부탁드립니다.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네, 이 질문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이 부분은 뭐랄까, 이 저희 구독자님들 여쭤보는 게 아니고 제가 이제 이런 식으로 저희 법인 고객들이나 또는 다른 분들 만나서도 되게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예요.
네.
왜냐하면 코로나가 됐고 그래서 빅테크 기술을 더 많이 쓰고 그래서 더 많이 한꺼번에 성장을 했기 때문에 valuation을 더 받았다 말이 되거든요. 코로나가 끝나면 그 valuation 없어져야 된다 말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항상 하는 대답이 이런 거예요. 우리가 지금은 예를 들어 제가 고객을 만날 때도 지점에 예를 들어 말씀을 드릴 때도 옛날 같으면 제가 이제 좀 아주 옛날부터 일을 해서 그렇지만 전화로 한다든지 뭐 줌을 쓴다든지 이런 거는 상상이 안 돼요.
네.
고객이 저를 불러주시면 그냥 가는 거예요. 애널리스트라는 일이 원래 그런 거거든요. 감히 뭐 저 전화로 안 돼요. 가는 거예요.
네.
근데 코로나가 생겼기 때문에 너무나 자연스러워요. 제가 요 전에도 찍기 전에도 저희 하고 왔는데 줌 화상회의 너무나 당연해요.
그렇네요.
당연하죠. 근데 그럼 코로나가 다 없어졌다.
네.
그럼 그동안 하던 화상회의가 다 없어질 거냐? 그렇지 않습니다.
오, 그렇네요.
예를 들어서 저는 그렇게 잘 나간 애널이 절대 아닙니다. 근데 아주 잘 나간 애널이 있다고 치죠. 옛날에는 직접 만나려면 하루에 많이 가야 4군데 정도 만날 수 있어요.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있으니까 밥도 먹어야 되고.
그쵸. 네.
근데 만약에 이분이 진짜 너무 잘 나가서 고객분들이 줄을 서 있어요. 만나려고. 그러면 이 사람하고 대면을 못 만나더라도 뭐 전화나 화상회의 하겠냐 물어보면 그럴 가능성이 높은 거죠.
하죠. 네.
그러면 4번 할 걸 하루에 8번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이 애널리스트는 생산성이 2배로 좋아진 거죠. 그럼 이게 코로나가 없어졌다고 해서 이 흐름이 바뀔 것 같냐? 저는 그렇지 않다라고 봐요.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이 생긴 언택트 기술의 활용이 물론 성장성이 둔화될 수는 있지만 갑자기 꺾일 가능성은 저는 별로 없다고 봅니다. 또 하나는 미국에 뭐 노동자 없다고 그러죠. 대부분이 뭐냐면 운전사, 뭐 레스토랑에서 서빙하는 분들 이런 분들이 되게 없어요. 왜냐면 이민자를 안 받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지금 일론 머스크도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 무인차 중에서 제일 먼저 하겠다는 게 트럭입니다. 왜? 트럭은 최악의 경우에 사고가 나도 바닥, 뭐 강바닥이나 어디 중앙분리대에 박으면 돼요. 운전수가 없고 짐만 있잖아요.
네.
다른 차만 안 치면 되잖아요.
그쵸, 그쵸.
그럼 사람이 죽지 않기 때문에 가장 먼저 무인 기술을 실제 적용하기가 쉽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일을 겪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코로나가 없어진다고 해서 다시 돌아가는 게 아니라 그런 식으로 사람을 안 쓰고 오히려 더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으로 기업들이 갈 거고, 그러면 오히려 이런 빅테크들의 활용은 더 커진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valuation이 지금 많이 빠져 있는데 이게 다시 옛날같이 올라갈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valuation이 확장할 수 있는 여지가 저는 충분히 있다라고 봅니다.
아, 좋습니다. 자, 다음 질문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차 닥터님이 주신 질문입니다. 메타 플랫폼스에 관해서 질문을 주셨는데요. 오큘러스 사업부에서 지속적인 VR 게임 생태계를 위해 게임 인수도 활발하게 진행을 하고 있고, AI와 접목된 XR, MR 그리고 BCI 기술의 신사업화를 구축 노력 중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쪽에 대한 view와 또 향후 메타 플랫폼스에서 어느 정도의 시장 규모와 시장 선점을 예상하면서 기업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가져갈 것인지 궁금합니다. 또 얼마나 기업 가치를 중장기적으로 가져갈 수 있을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나요?
네, 지금은 일단 메타 플랫폼스는 투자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1년 매출이 나오면 매출의 약 2% 정도만 이런 쪽에서 나와요. 현재는.
네.
적자는 엄청나게 나고 있고 비용도 많이 쓰고 있고, 사실 메타 플랫폼스에서 자기네 매출 목표가 얼마인지 이런 얘기는 해준 적이 없습니다. 근데 제 생각에, 여기서부터 이제 제 완전 뇌피셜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냥 제 생각인데 메타 플랫폼스가 가지고 있는 전체 가입자 수가 대략 30억 명 정도 돼요. 30억 명. 이 30억 명한테 지금은 그 30억 명을 통해서 광고 매출만 일으키고 있는데 앞으로 오큘러스를 지금 되게 많이 팔고 있거든요.
네.
그래봤자 전체에서 너무 미미하지만, 근데 오큘러스를 최대한 많이 팔려고 할 거예요. 싸게. 왜냐하면 오큘러스를 팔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페이스북에 있는 컨텐츠를 많이 써야 되거든요. 그렇다면은 제 생각에는 아마 메타 플랫폼스에서는 지금 쓰고 있는 돈을 보통은 뭐 10년, 20년 생각하고 회수를 생각하니까 그때까지는 매출이 의미 있는 수준까지 오른다라고 볼 것 같아요. 그래서 전략은 제 생각에는 먼저 오큘러스를 최대한 많이 팔고, 왜냐면 구글은 지금 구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그다음에 페이스북까지가 4대 테크 기업이었습니다.
네. 네.
아마존은 이제 유통사라고 치고요. 여기는 이제 클라우드가 있으니까. 근데 애플은 자기 기계가 있어요.
아이폰, 아이패드, 아이맥 이런 게 다 있고 그게 지금 전 세계 10억 대 이상 깔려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걸로 소프트웨어도 팔고 기계도 팔고 소프트웨어 매출이, 그러니까 그 서비스 매출이 전체 20%가 넘어요, 이제 애플은. 마이크로소프트도 오피스 뭐 이런 게 다 있거든요.
네.
구글은 그 안드로이드가 있고 페이스북만 없어요. 페이스북 대신 네트워크만 있거든요.
네.
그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아마 오큘러스를 싸게 팔면 파는 방법으로 시작을 할 것 같고요, 제 생각에는.
네.
그리고 그 오큘러스에 필요한 이제 가상현실 컨텐츠를 깔겠죠. 그러면 오큘러스가 많이 깔리고 가상 컨텐츠가 많아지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광고주한테 페이스북이 사실 처음에 컴퓨터로 했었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상장하고 모바일이 안 된다고 해서 주가 빠졌었어요. 모바일에 바로 들어와서 이겨나죠.
네.
인스타그램 다 할 수 있고 동영상도 틱톡한테 밀렸지만 이제 그런 관련된 걸 또 출시를 했습니다. 결국은 새로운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광고 단가를 계속 올릴 수가 있어요.
아.
저는 그런 방식으로 아마 이거를 소위 말하는 monetize라고 하는데 돈을 버는 방법을 쓰지 않을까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하나 페이스북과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요 메타 관련된 거는 메타버스는 제외하더라도요. 지금 valuation이 되게 낮아요. 14배 정도 PE에 거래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를 이런 거죠. 14배인 이유는 메타 이런 거 다 빼고 기존에 있는 페이스북 사업도 거의 성장할 수 없다라는 정도의 valuation인 거거든요.
네.
근데 저희가 잘 아시는 펩시콜라, 코카콜라, 월마트, 코스코 이런 회사들도 성장률이 많아야 5%겠죠.
그러게요.
콜라를 뭐 5% 이상씩 먹는 건 아니니까 매년.
<laughs> 네.
그런 회사의 valuation도 지금 다 25배, 30배예요.
어.
과연 페이스북의 이익이 이런 뭐 펩시나 이런 콜라나 뭐 이런 애들보다 과연 덜 안정적일 거냐. 그건 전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워낙 많이 깔려있기 때문에.
음.
그래서 말씀하신 부분은 대단히 중요하고 이게 되면 정말 re-rating도 세게 나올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라 이건 제외하더라도 지금 있는 사업 갖고도 충분히 페이스북은 싸지 않느냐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어요.
오.
네.
뇌피셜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지만 굉장히 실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얘기해 본 적이 없습니다. 페이스북하고 제가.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 부분도 참고하시고요.
네.
자, 다음 질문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렌토님께서 남겨주셨습니다. 저도 로블록스 같은 회사를 인수하는 것도 상상해 봤었는데요. 물론 시총이 펠로톤에 비해 훨씬 크지만요. 애플과 구글에서 개인정보 트래킹에 대한 문제는 크지 않을까요? 라는 질문이네요. 어떻게 보세요?
네. 사실 페이스북이 뭐 어디 인수할지는 사실 전 모르겠어요. 그거는 뭐 예민한 문제고 아마 미국에 있는 그 누구도 모를 거예요.
네.
top만 빼면. 이게 되게 미국 시장의 좋은 점인데 페이스북이 실적 나오고 20 몇 프로 빠졌거든요.
네.
하루에?
하루에.
그건 무슨 뜻이냐면 아무도 몰랐다는 거잖아요.
아, 그렇네요.
미국 사람도. 그러니까 한국 사람도 미국 주식을 할 때는 그게 좋은 점이에요. 예를 들어 만약에 페이스북이 뭔가를 인수한다고 해도 메타가 잘 모를 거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우리는 그거를 보고 판단해도 늦지 않기 때문에 뭘 인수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1년에 몇십 조씩 잉여현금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
그거 지금 자사주를 사고 있는데 만약 정말 뭔가를 인수할 필요가 있으면 인수할 수도 있을 거예요.
네.
저는 그런 점이 되게 좋다고 보고 개인정보 트래킹을 되게 많이 물어보세요.
아. 네.
되게 좋은 질문입니다.
네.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애플이 요즘 애플 아이폰 쓰시는 분들 핸드폰 보세요. 그러면 모든 앱을 깔든 간에 허용하겠습니다 뜹니다.
그쵸?
그래서 저는 허용 허용 가끔 이렇게 누르는데 그게 언제부터 있었나 생각해 보시면 좀 됐어요. 작년부터 있었거든요. 근데 작년에 페이스북 실적이 그렇게 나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사실 트래킹 때문에 뭔가 실적이 나쁘게 나오는 거는 아닙니다. 현재 숫자는. 근데 그럼 도대체 왜 이렇게 주가가 빠졌냐? 1분기 guidance도 사실은 컨센보다 6%밖에 안 낮아요. 딱 6%입니다. 6%. 근데 주가 20 몇 퍼센트 빠졌잖아요. 왜냐하면 이 트래킹 때문에 매출이 안 나오는 게 아니라 올해 비용을 작년보다 30% 더 쓰기로 했거든요. 왜냐하면 메타버스 투자한다고. 그러니까 그렇게 실적이 안 나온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팬 거지 이게 애플이나 구글에서 개인정보 트래킹을 막겠다고 해서 주식을 팬 건 아니라는 거. 이거는 뉴스거리는 돼요. 주식 빠지면 이게 문제인가 보다로 얘기는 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라고 저는 봅니다.
네. 실제는 그렇지 않다. 네, 다음 질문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질문입니다. 금토일님께서 주셨어요. 미국에서 원유 생산량을 쉽게 늘릴 수 있다면 지금까지 높은 물가 상승률에도 불구하고 원유 생산량을 늘리지 않았던 이유가 있었을 텐데 그 같은 이유로 이번에도 쉽게 원유 생산량을 못 늘리는 일이 생기진 않을까요? 라는 질문을 먼저 주셨고요. 또 추가적으로 다른 몇몇 분들도 관련 질문을 주셨습니다. 원유 생산량을 늘릴 수는 있지만 코로나나 자산 가격 팽창으로 인해 근로자들이 돌아오지 않아서 원유 생산량 증산에 한계가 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라는 질문이었거든요. 어떻게 보시나요?
네. 후자 뒤에 거 먼저 얘기 드릴게요.
네.
근로자들이 안 돌아와서 생산이 안 되고 있었던 거 되게 맞는 얘기고요. 돌아오고 있습니다. 참고로 미국의 경제활동 참가율이 지난 몇 달 동안 급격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매월 60만, 70만 명이 새로 고용이 되고 있는데 실업률이 안 빠져요. 그 얘기는 경제활동 인구가 늘었기 때문에 실업자가 줄어도 실업률이 안 빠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일할 사람은 생길 거다. 그리고 이민자도 받을 거예요.
네.
이민자들도 해줄 거다라고 봅니다. 첫 번째, 왜 못 늘렸냐? 저는 못 늘린 게 아니고요. 안 늘렸다고 봅니다. 미국은 자본주의의 극인 나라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같으면 만약에 우리나라가 산유국이었으면 이렇게 했을 거예요.
네.
기업에서 정부의 협조를 받아가지고 아마 뭐 가격이나 이런 것에 무관하게 기름 생산을 되게 독려했을 겁니다. 그거를 말을 듣고 아마 우리나라는 했을 거예요. 한국의 강점이죠. 백신도 그렇게 했었고. 미국은 그렇지 않아요. 미국은 2014년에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크림반도 합병했을 때 유가 120불, 110불인가 갔다가 미국이랑 오펙이 생산을 급격히 늘려서 50불로 6개월 만에 떨어집니다. 그런 일이 있을까 봐 미국에 있는 이 생산하는 사람들은 뭔가 확실한 게 있기 전까지는 아무리 정부에서 늘리라고 해도 안 늘리죠. 돈이 중요하거든요. 돈을 잘 벌어야 되기 때문에. 지난주부터 무슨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냐면 미국의 이 셰일 오일 채굴한 업체들이 보조금 달라고 얘기합니다. 지금 이렇게 유가 비싸 돈 많이 벌 텐데도 내가 지금 생산을 투자해서 늘려놓으면 유가 빠지면 어떡하냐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물가가 오르든 뭐 이러든 별로 상관 안 하죠. 왜? 내가 돈 벌어야 돼. 똑같습니다. 이거 오펙도 똑같이 적용이 되는데 2014년에는 오펙이 되게 빨리 늘려요. 유가가 오르니까. 근데 그리고 유가가 박살이 나면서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번엔 그래서 미국에서 오펙한테 약간 늘려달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난달 회의에서는 그냥 기존 증산량을 유지하기로 했거든요. 왜냐? 저번에 그냥 멋모르고 따라했다가 큰 코 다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못 늘리는 게 아니고 안 늘리는 거고 결국은 미국 정부, 뭐 오펙, 미국의 셰일 오일 이 사람들이 뭔가가 이제 계속 얘기가 있을 거예요. 저희가 모르는. 그게 어느 정도 해소가 되면은 분명히 생산량이 늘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못 늘리는 게 아니라 안 늘리는 거다. 이 부분도 반드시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Q&A 시간 마무리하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들의 아주 깊이 있는 질문으로 오늘 방송이 아주 풍성해졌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추가적인 궁금한 점 있으시면 많이 많이 질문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